괜찮아? 아구, 웬 비가 이렇게 옵니까? 얘가 잔디가 다 젖어 있으니까 이런 의자, 테이블 이런 데만 계속 올라가서 앉네요. 와, 진짜 비가 와도 와도 너무너무 많이 와요. 와, 오늘도 지금 이렇게 날씨가 흐리네요. 근데 제가 며칠째 지난주에 제가 비 맞고 연 이틀을 일하고, 와, 진짜 몸살이 났지 뭐예요. 몸살이 나가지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그림 전시 당번이나 또 여러 가지 <laughs> 바쁘다 보니까 정원에 나올 틈이 없었어요. 아, 이건 진달래 꽃봉오리 내년에 나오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어. 어디니? 여기. 신기하죠? 그래서 진달래 같은 경우에는 꽃 지고 난 후에 한 8월까지는 괜찮을까? 그때 정도 이전에만 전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아침에는 그래서 이제 오늘도 날씨가 이렇게 찌부둥해서, 그리고 저희가 저 뒤에 후정에 건물을 짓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 정원이 완전 초토화가 됐어요. 또 거기서 또 비까지 와가지고 비까지 매일 오고 그래가지고 정원이 완전 뽑아도 뽑아도 풀이 감당이 안 돼가지고 제가 이제 어제 그저께 이렇게 있다가 얘네들은 베로니카 이따가 지금 아침에 이렇게 나와봤어요. 이게 베로니카예요. 베로니카는 이렇게 잔잔하게 땅 매움이 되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뭐 또 어떻게 저희는 그런 것 같아요. 뭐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은 정원에 나와서 이렇게 풀밖에 안 보여. 그래서 제가 이 좀바이솔 이쪽에 진짜 예쁘게 나오는 아이들이거든요, 얘네들이. 근데 이렇게 다 매일 비를 내리니 얘네들은 일반 바이솔과 달라가지고 이렇게 와송이나 좀바이솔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강해요. 강해서 괜찮은데 요즘에 지금 바이솔이 가장 예쁠 때인데 이렇게 됐어요. 전부 다 비에 젖어가지고, 아, 정말 뭐든지 뜻대로 되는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정원을 이렇게 나와서 제가 한번 숨 좀 돌리고. 힘찬아 이리 와. 힘찬아. 숨 좀 돌리고 들어가서 또 집에 좀 있으려고 했더니 여기 보세요. 알붐 같은 경우에도 진짜 강한 아이들인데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바이솔도 이렇게 녹아서 이런데 맨땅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얘는 거미바이솔이거든요. 요런 풀도 요런 풀들 보는 적시 잽시닥 잽시닥 뽑아줘야지 얘네들이 씨앗이 발화가 되고 나면은 엉망이에요. 여기 장미기린초도 엄청 예뻤는데 다 녹아버렸어요. 그리고 여기는 정말 얘네들이 정말 감당이 안 될 거예요. 하루에 한 번씩 비가 이렇게 내려주니 안 녹을 수가 없어. 예, 비나분만 되죠. 이런 거는 이제 이 비가 이제 쫙 정리되고 그러면은 얘네들이 또 기운을 내서 다시 자라면은 장미기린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잘라서 계속 또 다시 꽂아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여기 이끼 좀 보세요. 이끼 뭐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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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끼가 끼어가지고 저희는 그래도 땅이 전부 다 마사토로 되어 있어요. 마사토로 되어 있어 가지고 물 빠짐이 되게 좋아요. 좀바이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희가 오늘 두서없이 맨날 얘기해요. 얘 좀 봐요. 헛강의 비름 굉장히 예쁠 때죠. 와, 정말 그래서 원래는 물 줄 일이 정말 없어. 아유, 물이 비비쳐도 이거 귀하신 몸인데 그래도 잘 자라주시네. 와, 여기도 보세요. 그래도 그 중에 잘 살아 모양을 잘 갖추고 있는 거는 이게 포천바이솔. 얘가 포천바이솔이거든요. 그래도 여기 이 자리에 계속 놔두면 어머, 없어졌네. 새로운 씨앗 발화가 돼가지고 자꾸 이렇게 땅을 엎지 않는 이상에는 포자가 날려서 많아진다고 하는데 제가 너무 없나요? 여기 엎지 않는데 근데 없어요. 그래서 이런 좀바이솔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바위에 앉혀놓기만 해도 빡빡하게 자리매김을 해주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그냥 땅은 이렇게 됐어. 와, 호불호가 있어요. 그동안 정원에서 이제 바닥에 뿌리를 깍깍 박고 있는 아이들이 이쪽 부분에 뭐였지? 쟤 뭐야? 눈양, 아니야, 눈주름꽃. 여기 너무 풍성하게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비 안 왔을 때 이런 거 뽑으려고 그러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어려운데 그냥 뿌리가 술술술술 뽑혀. 색단초도 이쁘죠? 그래서 바닥에 이렇게 잔잔하게 이렇게 식재를 하게 되면은, 얘 이름을 잊어버렸네. 얘 노랗게 되게 예쁜데. 요 기아와 물길에 제가 여기다 저번 날 다 그냥 일을 했어요. 그리고 이게 뭐야, 이 새끼들. 또 뭐지, 아주가 같은 경우에도 포기가 엄청 이렇게 빽빽하게 되어 있는 아이들. 얘네들도 다 녹아서 엄청 없어졌네. 얘가 눈양이에요, 눈양. 눈 주렁꽃. 아, 안개꽃도 씨가 날려서 이렇게 피었었는데 비에 그냥 까무러쳐 가지고, 에이그, 그래도 기특하게 이렇게 피어졌네. 얘네들도 이렇게 뽑아가지고 포기 남은 놈을 다 해서 다시 식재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얘네들이 잘 자리를 잡아주거든요. 예. 얘는 꽃땡강인데 향기가 되게 좋은데, 꽃진 자리가 이렇게 또 이쁘잖아요. 이쁜데 제가 오늘 얘들을 조금 한번 손질을 해주려고 그래요. 손질을 해줘야지 될 것 같아. 아이고야, 진짜 요즘은 또 칠자도 엄청 예쁘게 필 텐데. 칠자 아시죠? 칠자가 여기 하나 꽃이 가지가 떨어져 가지고 여기 색깔이 몇 번 바뀌어요. 지금 하얗게 피었다가 나중에 붉은 핑크빛으로 이렇게 몇 번 만드는 바뀌는데. 제가 그래서 아주가를 여기 약간 그늘진 물길 라인에다 다 심어줬어요. 심어줬고, 개불나무도 하도 비가 많이 오니까 꽃대를 맺지를 않네요. 저게 계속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아이들인데, 예, 풍년화도 꽃대를 많이 갖고 있어요. 지금 보니까 갖고 있는데 여기는 꽃 핀 게 안 보이네. 어머, 저기 연못 좀 봐요.
어머나, 저 연못에도 밤새 얼마나 많은 비가 내렸는지 지금 물이 찬방찬방하네. 아이고야, 진짜 이제 비가 그만 왔으면 좋겠다. 그죠? 요즘에 이제 가을이 지금 왔어요. 그죠? 아침 저녁으로 신선한 기운에 정원에서 놀기 딱 좋은데 아주가 이렇게 좀 심어줬잖아요. 다 포기 나눔을 해서 쫙 요 라인으로 심었거든요. 이게 컹컹의 비름도 보세요. 이렇게 비가 하도 오니까 얘네들이 꼭 막 기필코 피워보려고 지금 발부동을 치는데 옆에서는 또 새꽃가지가 계속 나오네. 이게 자를 수도 없어, 아까워서. 이렇게 비에 젖어가지고, 그리고 또 이러다가 강렬한 햇살에 이렇게 타버리기도 하네요. 에이그, 어머, 여기도 꽃가지가 하나 떨어져 있네. 똑같은 건가? 아이고, 이 바람결. 여기에 물하게 심은 벼도 좀 보세요. <laughs> 이쪽에는 키가 좀 작죠? 우리 해찬이가 계속 여기 풀 뜯어먹고, 이게 풀을 뜯어먹고, 뒤에 거는 그래도 키가 커요. 앞에 그 중에도 그래도 쌀알이 맺혔네. <laughs> 아이고야, 너네들 진짜 고생이다. 이게 좀바위솔이 진짜 바위솔이 예쁠 텐데 엉망진창이에요. 엉망진창. 그래도 아, 힘찬아, 아우, 정은이 언제 어저께 여기 남편이 나와서 새로 잔디 싹 잔디 엣지를 했어요. 잔디를 자르고 요 상태였는데 다시 가끔 한 번씩은 라인을 새로 잘라주고 잔디 라인을 잘라주고 새로 자리를 잡아줘야 돼요. 아무래도 자꾸 여기 잔디에서 흙은 없지만 그래도 이쪽으로 자꾸 흙이 쓸려가 가지고 한 번씩 이렇게 채질을 해가지고 여기 얘들을 덮어주는 일들을 해요. 여기 잔디 위에도 덮어주고. 아이고야, 정말. 아, 그래도 이 무궁화꽃 있잖아요. 무궁화꽃 꽃 심으세요. 얘네들은 진짜 꽃이 엄청 꽃 기간이 길어. 아이고, 누구 찍으래요. 어머, 우리 저기 해침찬이 좀 봐요. 아고, 이 멋진 포즈 어떡하면 좋아, 힘찬아. 저요. 아우, 힘찬아. 아이고, 아줌마 머리 위에 올라갔어?
아, 이거 어떻게 이거 핸드폰 다른 핸드폰으로 찍어야 되는데, 아이고. 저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laughs>